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댓글에서 정말 많은 요청이 있었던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적용해서 뒤돌려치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라는 요청에 응답을 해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일단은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뒤돌려치기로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옆돌리기를 치는 것보다 뒤돌려치기를 치는 게 훨씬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옆돌리기를 칠 때랑 뒤돌려치기 칠 때랑 비교를 하면서 왜 어려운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뒤돌려치기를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조회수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알고 있던 내용을 편하게 편하게 레슨을 준비할 때가 있고, 아 이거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깨달아 가면서 준비하는 레슨이 있습니다. 오늘 레슨이 그런 레슨이니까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칠판으로 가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제가 직접 음성으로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까먹지 않고 바로바로 눌러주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아니, 로드리게스 시스템이 뭐길래 뭐 로드리게스 시스템으로 옆돌리기를 친다는 둥 뒤돌리기를 친다는 둥 하는데, 이 로드리게스 시스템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간략하게 한 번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리게스 시스템 뭐냐면요, 투 쿠션을 구하는 공식입니다. 투 쿠션 포인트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어떻게 구하느냐? 일 적구가 있어요. 이 적구가 있어요. 이 거리를 칸수로 셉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네 칸을 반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두 칸이죠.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여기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투 쿠션으로 one, 투 쿠션이죠. 맞춰주시면 들어간다 라는 게 로드리게스 시스템입니다. 이해되셨죠? 근데 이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자, 이런 식으로도 적용할 수 있겠네요. 일 적구 맞고 one 쿠션, 투 쿠션 요렇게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죠. 왜 그런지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적용해서 옆돌리기를 칠 때랑 뒤돌려치기를 칠 때랑 비교를 하면서 이해를 하시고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옆돌려치기를 볼게요. 옆돌려치기를 이렇게 칩니다. 그럼 일 적구가 어디로 가죠? 이렇게 가겠죠? 키스가 없어요. 키스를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높은 확률로 키스가 빠져요. 뒤돌려치기를 볼게요. 뒤돌려치기를 친다. 내가 이 공을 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럼 빨간 공이 이렇게 간다면 다시 요렇게 가겠죠. 키스가 잘 납니다. 이 두께를 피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비껴치기를 칠 때 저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적구가 장쿠션과 평행한 두께를 설정하면 투쿠션 포인트를 맞추기가 쉽다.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이 포인트를 맞추는 데만 집중을 하면 빨간 공이 원, 바로 노란 공에 맞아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배치에 있을 때 빨간 공을 더 얇게 때려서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게끔 일단 두께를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옆돌리기를 칠 때랑 뒤돌려치기를 칠 때랑 가장 큰 차이점이겠죠. 두 번째 차이점, 우리가 옆돌리기를 칠 때 이럴 때 치나요? 이럴 때 이거를 얇게 쳐가지고 이렇게 득점을 하려고 하나요? 아니죠. 길게 치려고 하죠. 이때는 로드리게스를 사용을 안 합니다. 그러면 옆돌려치기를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적용할 때는 언제죠? 수구가 요렇게 요렇게 있거나 혹은 요렇게 있을 때 사용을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수구가 원쿠션 맞고 곡구 현상이 안 일어납니다. 각대로 딱딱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헌데 뒤돌려치기를 봅시다. 자, 여기서 뒤돌려치기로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활용할 거예요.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구나. 그러면 한 칸, 두 칸 여길 맞춰야겠네 라고 하고서 키스를 잘 빼는 두께로 설정해서 내가 이 공을 쳐서 원쿠션 포인트를 맞췄어요. 키스는 빠졌습니다. 이 공이 아까 옆돌리기를 칠 때랑 똑같이 곡구 현상 없이 투쿠션 포인트를 들어간다. 그러면 득점이 됩니다. 헌데 지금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를 보세요. 밀릴 수밖에 없는 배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투쿠션 포인트를 제대로 맞춘다고 해도 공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밀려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각은 실질적으로 여기서 출발하는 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계산부터가 잘못된 겁니다. 네 칸이 아니에요. 하나, 둘, 세 칸 반에서 일적구와 이적구의 거리를 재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렵죠? 옆돌려치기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그러면 내가 당점이나 샷을 보정해줘서 내 공이 휘지 않게끔 보내면 되지 않느냐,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겠어요. 당점을요, 우리가 평소에 지금 이런 배치에서 두시 쓰리 팁을 주죠. 당점 보정. 첫 번째, 당점을 내려주는 방법이 있겠죠. 밀리지 마. 이렇게. 두 번째, 회전을 줄여주는 방법이 있겠죠. 어, 너 밀리긴 밀리되 여기서 회전 먹지 마. 점점 짧아져. 이렇게 보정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아셔야 돼요. 하단 당점으로 내려주면 곡구가 없이 들어가는 겁니다. 해서 득점이 되는 거예요. 회전을 빼주면요, 곡구는 그대로 있는데 여기서부터 점점 짧아지게끔 회전이 없어서 짧아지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당점을 보정하게 되면요, 기준을 정립하기가 힘들어요. 매번 칠 때마다 당점을 어떻게 줄지 결정을 해야 되고 쉽지가 않아요. 자, 이런 배치일 때 아, 당점을 내려야겠다, 뭐 이런 배치일 때 아, 회전을 줄여야겠다, 이거를 판단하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논리는 간단합니다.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적용해서 뒤돌려치기를 쳤더니 곡구 현상이 일어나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길게 빠진다는 겁니다. 근데 불행 중 다행인 거는 이 시스템이 이 곡구 현상이 막 말도 안 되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시스템도 얼추 맞기는 맞는데 살짝 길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당점 보정 말고 샷 보정 말고 뭐가 있죠? 포인트 보정을 해주면 훨씬 수월한 것 같습니다. 포인트 보정 별거 없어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한 칸, 두 칸. 여기를 맞추는 게 아니고요. 여기보다 살짝 안쪽을 맞추자는 겁니다. 투 쿠션 포인트를 내가 계산한 곳에서 살짝만 내려주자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기본적인 회전을 주고서요, 키스를 뺐다는 전제하에 곡구 현상이 일어나더라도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얻은 저만의 비법입니다. 비법. 로드리게스 시스템은 전부 다 아는데 내가 치다 보니까 이렇게 공이 잘 밀리다 보니까 항상 길게 빠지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걸 밀리지 않게 당점을 보정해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당점을 보정해서 치는 게 더 힘드니까 밀리려면 밀려라. 그 대신 나는 투 쿠션 포인트를 더 안쪽으로 집어넣겠다. 이해되시나요? 물론 이럴 때는 당점 보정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어요. 보니까 여기가 한 칸이에요. 그러면 반 칸을 맞춰야 되잖아요. 여기를 맞추면 되는데 수구가 내가 이, 이 공을 포인트 보정을 한다. 그러면 완전 코너를 태워야 되잖아요. 그쵸? 위험해요. 반대 코너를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이럴 때는 저도 당점 보정을 해서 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이럴 때 말고 자, 이렇게 수구가 맞출 여유가 있으면 저는 포인트 보정을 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로드리게스 시스템 무엇인지, 투 쿠션을 구하는 시스템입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이에요. 그럼 여기서부터 한 칸 반을 올려줘서 투 쿠션으로 설정해서 이 공을 맞춰주시면 해결이 됩니다. 이게 로드리게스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뒤돌려치기는 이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적용하려고 하다 보니 곡구 현상이 생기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길게 빠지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뒤돌려치기는 당점 보정이나 포인트 보정이 필요한데 당점은 회전을 줄이거나 회전을 내리거나 이 두 가지 방법이 있겠고요. 이 두 가지 방법보다는 포인트 보정으로 접근을 해서 내가 계산한 결과값보다 조금 밑에를 맞추겠다. 곡구 현상이 일어나려면 일어나라. 나는 조금 밑에를 맞춰서 짧게 만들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제 기준이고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이 당점 보정 배치마다 너무나 다양하게 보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포인트 보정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편할 겁니다. 자, 그러면 알파큐 상단 카메라 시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타 영상 보니까 어떤가요? 아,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그대로 적용하면 뒤돌려치기는 약간 밀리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살짝 길게 빠지는구나. 그러면 당점 보정으로 밀리지 않게 하든가, 밀리더라도 회전이 적어서 짧아지게 만든다든가 하는 방법도 있지만, 포인트 보정으로 투쿠션 포인트를 살짝 짧게 보면서 배치를 해결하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요. 당구장에 가셔서 어떤 방법이 편한지 직접 쳐보시고 본인만의 기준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